이게 좀 많이 다쳤나 봐요. 진짜 지혈까지 하고 그것도 붙였는데 똑 터져서 피가 계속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더 지혈을 하기 위해서 방수밴드를 한 번 더 붙였어요. 근데도 이게 피가 계속 나오네. 오늘 좀 많이 다쳤나 봐. 이게 생각보다. 이게 계속 이렇게 해서 지혈이 되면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지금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열무김치 담으려고 그랬는데 열무김치 빨리 담아야 되는데 이따 지혈되면 저녁 때 밤늦게 해야 돼. 일단 배가 고프니까 저녁을 먹고, 오늘 저녁은 비가 오니까 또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되나. 지금 쌀 씻기도 그렇고 밥도 똑 떨어졌거든요 지금. 참 이럴 때는 빵 먹긴 또 싫어요. 아까 또 빵을 아침에 먹었기 때문에 지금 요거 보면은 제가 이걸 아까 갤러리아에 들려가지고 요걸 사왔어요. 이게 무슨 빵이냐면 아까 이게 금액이 있을 텐데 뭐 붙여져 있을 때, 아까 뭐 안 붙여있네? 70% 그 뭐지? 내가 왜 이걸 소개하냐면 저는 이 빵을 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이런 빵을 보면 우리나라 이게 무슨 빵이에요? 호밀빵이에요. 호밀빵. 제가 이제 호주에서 유학할 때는 거기는 거의 다 그냥 빵이 아니라 거기 사람들은 거의 다 호밀빵을 먹어요. 거의. 저가 옛날에는 빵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이러기 때문에 미숫가루도 속이 쓰리고 그래서 제가 이상하게 위가 좀 안 좋은지 신물이 나오고 속이 쓰려서 잘 안 먹거든요. 흰 빵은. 그래서 빵 자체를 잘 안 먹었었는데 저런 뭐 앙꼬 들은 거나 그런 건 막 그냥 어쩌다 한 번씩. 그래서 크림빵을 먹었어요, 제가. 크림빵은 땅콩 크림. 크림빵을 먹으면은 그래도 속이 덜 쓰려요. 기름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가. 아무튼 그런데 일반 빵들은 속이 쓰리더라고요. 아니면 속에 뭐 이것저것 들어있는 빵은 좀 그나마 괜찮고. 그래서 잘 안 먹었는데 호주 가면서 제가 거기서 그런 빵들을 많이 접했는데 속이 괜찮은 거예요. 호밀빵이. 그래서 그 위가 좀 안 좋고 그러신 분들, 신물 나오고 이런 사람들은 빵을 먹을 때 호밀빵을 드시는 게 좋아요. 식빵도 호밀. 근데 우리나라는 문제가 외국처럼 호밀 그 함량이 별로 안 높아. 거친 거를 잘 못 먹어서 그런지 뭔지. 그리고 너무 비싸요. 우리나라는 호밀빵이. <laughs> 외국은 그걸 아예 그냥 자기네가 재배를 하니까 싼가 봐요. 거기는 밀을 재배를 하니까. 근데 맛있어 더. 뭐 우리나라 들어올 때는 이런 것들이 다 저기 한다면서 뭐 약품 처리해서 들어오니까 문제가 되는데 확실히 맛있고 근데 우리나라는 진짜 이 조그만 한 덩어리도 너무 비싸요. 이거 6천 얼마 주고 샀어. 이게 70%가 함량이면 되게 높은 거예요. 그러니까 비싸지. 근데 우리는 원재료가 저기 하니까. 보통 많아야 40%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아니면 약하게 하면 20%, 30% 그래도 비싸. 다 4천 얼마 막 5천 얼마 이런데 70%인데 갤러리아에서 6천 얼마 하면 괜찮은 거지. 그죠? 그래서 얼른 사온 거야. 오늘은 별로 갤러리아에서 건질 게 없네 이랬는데 요걸 건졌어요. <laughs> 요걸 건졌어. 그래서 요거 이제 애용을 할 것 같아요. 제가 빵은 잘 안 먹지만 가끔 먹을 때는 이걸 집에 안 그래도 치즈도 있어서 그 발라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밥하기 귀찮을 때는 진짜 이런 게 좋아요. 그리고 빵을 발라 먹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빵 음식을 먹을 때 좀 잘못 먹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이게 얘기를 하는데, 일반 그 빵도 호주 사람들 같은 게 외국 사람들 보니까 꼭 그 버터를 발라 먹어요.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몸 이 탄수화물을 흡수할 때 이게 당이 빨리 오르거든. 근데 그렇게 발라 먹으면 근데 듬뿍 안 발라 먹어요. 얇게 바르더라고. 그 우리 그 호주 시어머니가 겉도 시댁이 되게 장수 집안이라고 그랬잖아요. 거긴 베이컨도 안 먹어요. 그 집은. 베이컨도 안 먹고 빵도 이렇게 버터 발라 먹을 때 굉장히 얇게 발라. 얇게 바르고 잼도 살짝 바르고 얇게. 그 일반 외국 사람들처럼 막 덥벅덥벅 안 발라요. 그 장수 비결이 다 있는 거야. 그리고 되도록이면 재배해서 농장에 자기가 있는 농장이 다 있으니까 자기 다 자가로 농장이 팜이 다 있으니까 거기서 재배를 해서 먹는데, 특히 우리 시어머니 같은 경우에가 화가시거든요. 이제 화가신데 딸도 교수예요. 미대 교수인데 그러니까 큰 신우죠. 신우 하나밖에 없어요. 큰 신우가 제일 큰 딸인데 화가야. 그래가지고 그 미대 교수인데 거기 그 집도 부부가 애는 없는데 둘 다 그 작가여서 잡지 만드는 작가시거든. 그래서 표지 작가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. 친구도 유명하신 분. 우리나라도 가끔 오시는데 그 집에서 제가 가면 이제 도심에서 잘 때는, 왜냐면 비행기 타려면은 그러고 와야 되잖아. 그래서 호텔비는 너무 비싸니까 그 집에서 자고 와요. 제가 그 작가님 집에서. 집이 크거든. 2층짜리 딸하고 사는데 방이 큰 데서 가서 그렇게 자고 오거든요. 도심에서는. 근데 비행기 타기 전에는. 근데 다 팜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 깊이 들어가 있죠. 다 팜을 사서. 뭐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에 특히 뭐가 좋냐면 티트리 아시죠? 티트리. 티트리 호수가 있어. 티트리 호수 옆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시어머니 농장은 거기서 완전 요정집이에요. 집이 완전 그 요정집이고 그 100세, 103세 돌아가신 할머니는 완전히 그 우리 동화책에 나오는 요정 할머니처럼 <laughs> 생겼어요. 진짜로. 근데 그 할머니가 굉장히 손재주가 좋으셔가지고 그 뜨개로 해서 그 돈을 많이 그렇게 버셨거든. 혼자서. 아유 막 머리 그게 치매도 잘 안 걸리고 그게 오래 사시는 이유가 있어. 부지런해. 우리 외할머니도 그렇지만 특징이 가만히 안 있고 부지런해. 그러니까 또 일을 힘들게 하진 않아. 그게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특히 운동선수라든지 막 이런 되게 힘들게 일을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하면서 일을 꾸준히 몸을 움지작거려요. 특징이. 장수하는 사람들 특징이 보면. 우리 할머니도 그러고 그 할머니도 그러고. 근데 그 할머니는 너무 이제 나이가 많으셨는지 결국 치매 때문에 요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시어머님이 이제 보살피고 근처에서 시어머니 사시는 도시 그 읍내에다가 요양원을 했지. 그랬는데 할머니가 되게 막 호호 할머니야. 호호 진짜 요정 할머니. 그리고 시어머니는 또 생긴 게 또 재밌게 만화 캐릭터처럼 <laughs> 생겼어요. 그 집 식구들 보면 다 재밌어. 생긴 게. 그 시동생 막내 늦둥이가 있거든. 10살 아래 애 아빠. 거긴 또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할아버지처럼 생겼어. 아유 너무 재밌어요. 사람들이 생긴 거 보면. <laughs> 신우도 그렇고 신우도 그렇게 생겼어. 다 진짜 무슨 동화 만화 캐릭터들처럼 생겼어. 그 집은 유독. 우리 아들도 생긴 게 아주 잘생겼죠. 저기처럼 생겼죠. 아, 우리나라 유명했던 그 G.O.D 얘기처럼 생겼지. 더 잘생겼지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 생각이 또 추억이 나네요. 그렇게 해서 다 키워 먹어요. 글루틴 알러지가 있다 보니까 그 백인인데도 불구하고 빵을 못 먹어요. <laughs> 빵을 못 먹고 소스 같은 경우에도 다 다 뒤에 보고 재료 뭐 들어갔나 이런 거 다 보고, 그다음 그 바베큐 이런 거 할 때는 소세지도 그 생 소세지 먹거든요. 외국은, 그 호주는 그 우리 밀가루 섞은 거 말고 이 글루텐 알러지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거 생 소세지를 굽는데 그거를 그냥 이파리 쌈 싸 먹듯이 우리 그 이파리에다 먹어. 그래도 키가 시아버님이 지금 이제 편찮으셔서 좀 누워 오늘 내일 하시는데 암 걸리셔가지고 100 거의 190대요 키가. 그러니까 이게 탄수화물을 안 먹는다고 해서 키가 안 자라는 게 아니야. 이게 야채하고 육식 고기를 먹으면 날씬하고 살도 안 찌고 장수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어머니 어머니가 장수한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영국계 사람인데 그렇게 오래 사시고 그냥 너무 고우신 호호 할머니, 요정 할머니 딱 그렇게 생겼어요, 진짜. 그 돌아가실 때도 그렇게 평생 부지런히 사시더니 환대받고 돌아가신 거지. 시신도 기증하시고. 대단하셔. 영구영으로. 거기서 제일 오래 사셔가지고 그 지방에서 제일 거기서 제일 오래 사는 지역에 제일 오래 사신 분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자랑할 만하죠. 그렇죠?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 그 호주 사람들의 건강 비결은 이 호밀빵이다. 식빵도 호밀빵. 잡곡빵은 속 쓰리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 먹어보니까 호밀빵이 최고예요. 호밀빵. 그래서 특히 위 안 좋으신 분들은 호밀빵을 꼭 드세요.